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63쪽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시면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성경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입니다. 성경만큼 많이 팔린 책이 없고 성경만큼 많은 사람에게 변화를 준 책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신약과 구약 성경을 분리해서 본다면 어떤 장편 소설만큼도 안 되는 분량이고 재밌는 이야기도 아닌데 성경은 지금도 무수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 있습니다. 죄를 낱낱이 지적하는 내용에서부터 읽으면 불편하고 부담스러운 내용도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돋는 해처럼 사람들의 영혼의 빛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종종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는데요. 이 말은 모든 상황에 맞는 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뜻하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기대, 우리의 능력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은혜가 너무 익숙해져서 은혜를 우연으로 알고 은혜를 값싸게 취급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개척한 지 3년 정도 되었을 때 교회 앞을 지나가던 어떤 여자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지금처럼 막 더워지는 그런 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분을 교회 안으로 들어오시라고 하여서 냉커피를 한 잔 타드리면서, 여기서 냉커피는 제가 타드렸다는 건 아닙니다. 이제 <laughs> 안 사람이 타서 드렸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남편 없이 아들과 함께 기장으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되었고 지금 일자리를 찾는 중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계셨던 집사님을 통해서 요양보호사 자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분에게 저희 교회에 또 나오시면 좋겠다고 말씀도 드렸는데 자신은 성당에 다닌다면서 교회에 오기는 곤란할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고맙다고 한 거지요. 그 후로 정말 손으로 꼽을 정도로 몇 번 만났고 그때부터 여태까지 한 번도 식사를 앉아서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매년 한 번 또는 두 번, 어떤 때는 그 작은 상자에 떡을, 또 어떤 때는 감자를 작은 상자에 담아 보내주시곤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지금까지 6년 이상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그러시는 겁니다. 혹시 감사한 마음에 한두 번 더 하면 됐지, 대단한 일자리를 소개해 드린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하시는 것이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고맙기도 하고 또 이해가 잘 안 되기도 했습니다. 나 같으면 그렇게까지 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뭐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또 뭐 그러면 그만한 정도 하면 됐지 뭘 뭐 6년 7년간 1년에 꼭 그렇게 뭐 하라는 것도 아닌데 하지 말라고도 하는데 안 그래요? 어느 날 우상 섬기는 집안에서 자식 없이 살아가는 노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많고 많은 세상 사람들 중에 아브라함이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주변에 어떤 누구도 그에게 그런 일이 있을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그 일은 일어났고 그것은 아브라함의 인생이 바뀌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소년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에 나가 있는 형들을 보러 갔다가 하나님을 모욕하는 적장 골리앗을 보고 물매로 그를 넘어뜨렸습니다. 형들을 비롯하여 그 많은 이스라엘 군사 중에 어느 누구 한 사람도 감히 해내지 못한 일을 소년 다윗이 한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그가 골리앗을 쓰러뜨리기 전까지 그가 그 일을 해내리라고 생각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언덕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은혜를 많이 받았지만 육신의 배고픔은 별개의 문제였습니다. 그들은 시장하였고 제자들조차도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때 한 소년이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의 도시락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받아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으로 배불리 먹었습니다. 남자만 5,000명 이상이 주었다고 하니까 실제로는 최소 1만 명 이상, 어떤 사람은 15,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먹었다고 봐도 된다라고도 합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이지요. 저는 그날 정말 가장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 다름 아닌 그 소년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가 어른도 하지 못하는 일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소년만이 자신의 배고픔을 참고 그것을 주님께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그 소년을 통해 그런 역사가 일어나리라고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런 일은 지금도 우리에게 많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 우리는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매일 살아 숨쉬는 것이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붙드심이 아니면 우리는 죄값으로 죽을 수밖에 없고 연약함으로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인슈타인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는 오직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 하나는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저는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기적이었습니다. 성경을 불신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뭡니까? 성경이 자기 생각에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이성과 합리성에 부합하지 않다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논증이 되지 않기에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배척합니다. 예를 들면 어떻게 예수가 동정녀에게 성녀로 잉태될 수 있느냐고 합니다. 이 외에도 그들이 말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정말 우리 믿음이 뚝뚝 떨어지게 합니다. 시험에 들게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라함이나 다윗이나 그 소년이나 모두 세상적인 기준이나 인간적인 생각으로 판단해보면 납득이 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까? 하나님이 그 이유를 우리에게 대답해 주셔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어떻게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었을까요? 그가 단순히 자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그 위험을 무릅쓰고 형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달려 나아갔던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 위험천만한 일을 시도한 것입니다. 어른보다 배고픔을 더 못 참는 게 어린 아이인데 그 소년이 자신의 도시락을 주님께 내어드렸다는 것은 자신의 배고픔보다 주님이 더 먼저라는 그런 마음, 아니면 자신보다 더 시장한 사람이 먹으면 좋겠다는 그런 헌신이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일이 인간적인 생각이나 세상적인 기준으로 해석될 수 있는 일입니까? 받아들여질 수 있는 일입니까? 여러분이 만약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 옆에 있었다면 아마 아브라함보다 다른 사람을 고르라고 하나님께 조언했을지도 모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려 할 때 형들이 그랬던 것처럼 다윗에게 네가 들에 있는 양은 누구에게 맡기고 여기 왔느냐? 네 책임을 팽개치고 여기서 무엇하느냐? 너의 교만함과 완악함을 두고 볼 수가 없구나 라고 하면서 다윗을 호되게 책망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무역으로 사람들의 왕래가 많고 헬라의 유명한 철학자들의 말잔치가 넘쳐나고 우상 숭배가 만연하고 성적으로도 퇴폐적인 고린도의 대형 교회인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다는 말을 듣고 절박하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 편지를 썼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1장 12절의 말씀처럼 고린도 교회에서 어떤 사람은 세상의 학파와 같은 풍습을 받아들여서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 나는 베드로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하면서 교회 안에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각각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바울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라고 하는데요. 이 나는 나는 나는이라는 말이 네 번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을 강조하는 이기적인 태도와 완고함을 뜻합니다. 교회에서 예수님 말고 나는 누구에게 속하였다, 나는 누구 편이다, 나는 누구와 같이 한다고 하면서 파당을 짓는 것은 매우 심각한 일이며 마귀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 때문에 교회에서는 공적인 모임이나 부서 모임 외에 사적인 모임이나 특히 돈이 오가는 계모임을 금하는 것입니다. 성도 간의 이해관계가 얽히면요, 교회가 큰 시험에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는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존중히 여기고 자유하고 당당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인간적인 관계나 물질 문제로 얽혀 부담되고 어렵게 되면 은혜가 안 되거든요. 덕도 되지 않고요. 교회에서는 예수님 말고 팬클럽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분쟁은 다툼이고 다툼은 분열을 가져와 결국 교회를 무너뜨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헛되게 하기 때문입니다. 17절의 말씀이 그러한 내용입니다. 함께 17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제2차 개척 전도 여행 때 자신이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에 머물면서 복음 전했던 것을 상기시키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보내심은 세례보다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었다고 합니다. 세례를 경시해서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도 소수의 몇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으니까요. 그렇다고 그것이 자신의 추종자를 만들고 파당을 만들기 위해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속했다고, 나는 바울에게 속하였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잘못됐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하는데요. 함께 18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믿음 생활에 중요한 교훈이 되는 말씀인데요. 밑줄을 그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이 말씀이 다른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경청해 보시겠습니까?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렇게요. 교회를 다닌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제가 성경을 이렇게 보다가 이 구절을 읽고 이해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또 어리기도 했고요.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표현부터 어려웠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십자가의 도는 십자가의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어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당시 가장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고 영생 얻도록 하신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그 메시지, 하나님의 그 사랑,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십자가의 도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주님을 믿기 전에 어쩌면 18절 말씀의 앞부분처럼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십자가의 도가 미련하게 생각되는 것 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날 바울이라는 키 작고 못생긴 사람이 와서 유창한 언변도 아닌 말로, 여러분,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 얻고 평안과 영생을 얻습니다. 라고 전도하면 쉽게 믿어지겠습니까? 로마 제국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십자가가 최고의 극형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데 그 무섭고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십자가에 처해 죽은 그 사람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하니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지요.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해 보면 듣도 보도 못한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으니 믿고 구원을 받으라 하니 사람들이 그게 말이 되느냐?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세상에 누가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을 믿겠느냐? 혹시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있다가 슈퍼맨처럼 손과 발에 힘을 탁 주니까 막 박혔던 못이 툭툭툭 빠지면서 튕겨나가고 가시면류관을 탁 벗고 십자가에서 내려왔다면 내가 한번 생각해보지. 이렇게 하면서 믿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결국 그런 상태로 인생을 보내다가 영원한 지옥 심판에 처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라고 한 것입니다. 미련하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가 말이에요. 그러나 믿는 사람에게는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아무 기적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했지만, 바울은 멸망하는 자들과 구원을 받는 우리로 나누고 있습니다. 구원을 받는 우리는 21절에서 믿는 자로, 또 24절에서는 부르심을 받은 자로, 그리고 23절에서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로 다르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 이 십자가의 메시지에 대해 미련하다고 판단하는 그 사람들의 지혜와 총명을 하나님께서 폐하셨다고 합니다. 함께 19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아멘. 여기 19절 말씀은 이사야 29장 14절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세상 중심적인 지혜와 총명을 물리치셨다, 폐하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학교에 다니고 공부를 합니다마는 세상의 많은 지식과 지혜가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지 않습니다. 아무리 박사의 박사라 해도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 그는 지혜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가치와 방식으로, 세상적인 지식과 지혜로, 세상의 똑똑함과 총명함으로는 결코 십자가의 도를 깨닫지 못합니다. 세상적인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면 얼마 안가 한계에 부딪히고 맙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살아온 배경이 다르고 가방끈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요, 주님은 그것과 비례해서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가방끈보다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시고요, 사회적인 신분이나 재력보다 그의 중심을 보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하찮은 인생이 없는 겁니다. 내가 뭐 좀 안다고, 어디까지 배웠다고, 뭐 좀 있다고, 뭐 좀 한다고 자랑할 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베드로는 투박한 손에 굳은 살이 있고요, 고기를 잡아 생활하는 사람이라 항상 몸에서 비린내가 나는 어부였습니다. 학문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자신보다 학력과 사회적 배경이 좋은 사람들도 몰랐던 중요한 사실을 주님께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요. 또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20절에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고 반문한 것입니다. 여기 선비는 공부하는 학자를 의미합니다. 이 세상의 지혜, 이 세상의 학문, 이 세상의 말쟁이가 결코 십자가의 깊은 도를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잘 알고 똑똑하다고 하는 그들의 교만한 지혜를 미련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지혜로는 십자가로 나타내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의 깊으신 섭리를 깨닫지 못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감히 측량할 수도 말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21절 말씀이 이어집니다. 이 세상의 자기 지혜가 무엇일까요? 어떤 이에게 있어서는 그것은 도덕과 윤리입니다. 그는 그것이 참 지혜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 사람의 삶의 가치요, 방식이지요. 어떤 이에게 있어서 그것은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등과 같은 철학자들의 정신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에게는 자신들의 본성과 딱 맞는 우상을 찾아 그것을 숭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으로는 결코 하나님을 알지 못하도록 하신 것이 하나님의 지혜라고 합니다. 오히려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고 합니다. 십자가가 미련하게 보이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도 미련하게 보이는데 그 미련하게 보이는 것으로 믿고 구원 얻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이 전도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를 의미하는데요, 말씀의 선포를 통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지혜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는 이야기 아닙니까? 바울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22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유대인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그들이 무엇을 구한다고 합니까? 표적을 구한다고 합니다. 표적은 이적과 기사를 말해요. 그러니까 그들은 뭔가 놀라운 일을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맹인이 눈을 뜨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한 말이 무엇인지 아세요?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세요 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표적을 보고 믿었습니까? 보여달라 할 때는 언제고 그거 보고 믿었냐는 거예요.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하신 줄 아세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1절에 보니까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합니다. 놀라운 권능과 표적과 기적을 보고 정말 마음이 정직하고 바르다면 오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하면서 회개의 표시로 베옷으로 갈아입고 재에 앉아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통회했을 거라는 겁니다. 헬라인은 헬라말을 유창하게 하고 그리스 철학의 조예가 있어 어디에 있어도 빠지지 않는 학문적인 실력과 웅변술을 갖춘 사람들을 말하는데요. 그들은 무엇을 찾는다고 합니까? 지혜를 찾는다고 합니다. 지혜를. 그들은 정신적인 사고에 지평이 넓어지는 것을 좋아합니다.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동상처럼 늘 생각에 잠겨 있어요. 무엇을 물어보면 숙고해 보겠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지혜를 찾습니다. 그들이 구하는 어떤 그 지혜는 잠언과 전도서의 말씀만으로도 충분한데 해 아래 새 것이 없는 줄 모르고 늘 해 아래 무슨 새 것이 있는 것처럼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늘 지혜를 찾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한국 사람은 어떻습니까? 표적도 구하고 지혜도 찾습니다. 사람들은 뭔가 기적을 봐야 믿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런 기적을 주변에서 보고도 믿지 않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여전히 미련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지적 욕구에 충족이 되면 믿겠다고 합니다. 말씀이 이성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다면서 의심하고 거부합니다. 자, 이렇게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지만 우리는 누구를 전합니까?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러다 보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기 때문입니다. 내가 죽인 자를 믿는다고 하기 그렇잖아요. 자신이 죽인 자에게 나의 주님이라고 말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거리끼는 것입니다. 거리끼는 것은 귀에 거슬리고 불쾌한 이야기로 들려 걸려 넘어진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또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여기 이방인은 헬라인을 비롯한 모든 로마 사람들, 모든 이방 사람들을 말합니다. 우리도 여기에 포함되겠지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예전부터 예수 믿는 사람들을 뭐라 합니까? 미쳤다고 합니다. 미쳤다고. 저 십자가를 보고 교회를 다닌다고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핍박하고 조롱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이 어떻게 보고 말하든 간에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의 지혜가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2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기억해야 할 말씀입니다. 밑줄을 그어놓으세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십자가는 로마의 사형 도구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있습니다. 믿는 사람에게 십자가의 복음이 없다면 그에게는 예수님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어떤 사람에게는 미련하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표적을 구하고 지혜를 찾는다는 이유를 대며 또는 자신과 맞지 않는다는 엉뚱한 이유를 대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거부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주님 앞에 돌아올 것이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구원과 생명의 역사가 계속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더욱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지혜와 총명으로는 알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으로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십자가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임을 깨달아 더욱 십자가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